네, 안녕하십니까. 비트맨입니다. 비트맨의 굿리치TV 채널은 주식 초보자 누구나 주식 투자를 어, 손쉽게 할 수 있도록 어, 차트의 설정, 그 다음 매매법, 단타, 스윙 투자, 장기 투자, 종가 베팅 여러 가지의 매매법을 배울 수 있는 채널입니다. 어, 또한 이 패턴 분석을 통한 어, 복잡한 분석이 없이 어떤 이제 차트에 이제 설정되어 있는 이 패턴대로 어, 손쉽게 매매를 할 수 있도록 차트 구성과 그 다음에 조건 검색식, 그 다음에 어, 기준선들의 수식들, 그 다음에 매매 신호, 매매 시그널에 대한 어, 수식도 공유를 받을 수 있는 채널입니다. 비트맨의 굿리치TV 채널을 어, 구독을 하셔서 어, 주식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한 예로 지금 어, 현재 이렇게 설정된 차트를 보시면 어떤 이제 패턴을 미리 분석해 놓고 어, 각종 어, 기준선들과 수식들을 어, 구성을 해서 보시면 누구나 이 자리에서 어, 눌림의, 눌림의 자리에서 매수를 할 수 있게 이런 시그널을 어, 볼 수 있게 어, 차트를 구성하는 것까지도 어, 배울 수 있는 채널입니다. 어, 제 채널을 어, 구독과 좋아요를 아, 눌러, 눌러주셨으면 어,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